네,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 어검 팔황의 수호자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오늘 참 여러가지로 바쁜 날인데 일단 어검 팔황의 수호자부터 여러분과 함께 게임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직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가지의 직업이 있고요. 자, 첫 번째로 이검, 검을 사용하는 직업입니다. 두 번째로는 현신, 무기는 보옥을 사용하고 광역기가 굉장히 좋은 원거리 딜러입니다. 세 번째는 원거리, 바로 궁수, 명우라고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곤을 무기로 사용하는 나한, 총 4가지의 직업이 있고요. 저는 미리 상상해둔 캐릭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픈한 게임답게 굉장히 많은 문구들이 눈에 보이죠. 자, 일단 저는 현재 38레벨까지 육성을 해둔 상태인데 기본적으로 보이는 VIP 시스템이 있고요. VIP 시스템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VIP를 누르면 이렇게 VIP 1, 2, 3, 4 쭉 내려가서 총 VIP는 15까지 진행이 되고요. VIP를 달성을 해도 또 원보를 소모를 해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패키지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월 정액권도 이렇게 있습니다. 5배 보상, 그리고 10배 보상, 그리고 성장형 사냥 경험치 20%. 게임을 이 게임이다 싶어서 선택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구매를 해야 하는 사냥 경험치 20% 구매권입니다. 매일 귀속 원보를 획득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두 가지는 꼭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첫 충전 이벤트로는 신화급 무기와 그리고 칭호, 일확천금, 희귀 탈것, 외형을 선물로 주고요. 엽전 100만과 탈것 재료단 30개를 추가로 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7일 보상으로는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7일차 동안 미션을 주게 되는데, 이 미션을 수령을 이제 다 완료를 하게 되면 최종 수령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아이템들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옆에 보이는 미션들을 꼭 완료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시즌 보상이라는 게 있는데 누적 접속을 통한 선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꽤나 좋은 아이템들을 준다고 보여지는데요. 사실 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기간 한정 교환 이벤트라고 오픈 이벤트인데 아이템들을 수집을 해서 교환을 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규 서버라 그래서 서버가 오픈하면 이렇게 이벤트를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는데 탈 것, 법보, 날개, 그리고 레벨, 미녀, 보석, 마지막으로 최종 전투력까지 랭킹 보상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혜택을 보게 되면 출석 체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레벨 기금, 고급형, 그리고 일반형 두 가지로 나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매일 돌림판이라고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한 번씩 회전판을 돌릴 수가 있는데요. 다양하게 여러분들 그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다 보니까 꾸준히 접속을 해서 보상을 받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레벨 선물이라고 레벨을 달성을 하면 이렇게 선물을 주는 패키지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양산형에서 절대로 빠질 수 없는 바로 누적 접속 패키지인데 총 30일까지 선물을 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첫째 날에는 탈 것 재료를 주고, 둘째 날에는 칭호를 줍니다. 셋째 날에는 탈 것단을 주고요. 넷째 날에는 또 한번 전투력 칭호를 줍니다. 다섯 번째로는 법보, 진법 패키지라고 법보 레벨업을 상승시킬 수 있는 재료를 주고요. 6일차에는 탈 것 세수단, 그리고 7일차에는 고급 무공책, 10일차에는 주작석, 날개의 레벨업을 시키는 재료죠. 그리고 14일차에는 다시 한번 칭호를 주고요. 21일차에는 장비 재련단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30일에는 절정고수라는 전투력 1000이나 올려주는 칭호를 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밑 하단에는 쿠폰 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메뉴가 존재하고 있죠. 자, 그 다음 보여드릴 컨텐츠는 바로 보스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자주색 장비를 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레벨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최초 보상으로 선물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보스를 꼭 진행을 해서 최초 보상을 타시는 게 아주 중요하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 재련이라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체크가 된 부분들은 삼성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이렇게 선물을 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전투력을 많이 올려서 되도록이면 삼성을 만들고 보상을 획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현재 제가 지금 즉시 사용하는 방어단이나 생명단 혹은 그리고 공격단 이런 게 있는데 전투력을 아주 소량 올려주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보스를 많이 격파해서 속성단을 얻는 것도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이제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컨텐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강화 시스템이죠. 강화를 시키면, 레벨업을 시키면 이렇게 전투력이 올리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보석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방어구와 무기를 재련할 수 있는 옵션을 부여할 수 있는 재련 시스템이 있고요. 네 번째로는 융합, 그리고 마지막으로 100레벨에는 세트가 활성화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영물인데요. 이 영물은 간단하게 이제 우리가 펫이라고 부르면 좋을 것 같고요. 레벨을 많이 올리면 여러분들 여기 영물을 더 선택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 영물을 선택을 해서 전투력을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5레벨에는 펫을 진화할 수 있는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고요. 90레벨에는 무공, 그리고 90레벨에 펫을 탐사를 시켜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컨텐츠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도결이라는 컨텐츠가 있는데, 이 도결이 무엇이냐? 바로 여러분들의 그 계급을 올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도결 조건을 이제 달성을 하면 바로 가기를 누르셔서 컨텐츠를 완료하시면 계급이 진급을 하면서 점점 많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던전도 또 하나 이렇게 생기는데, 탈것 던전, 덕보 던전, 날개 던전, 미녀 던전, 그리고 방패 던전까지 재료를 수집할 수 있는 던전이 있고요. 아직 파티 던전은 오픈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레벨업을 한 후에 여러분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전장, 그리고 문파전, 그리고 세력전까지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탈것, 바로 탈것을 진화를 시켜서 레벨업을 하면 전투력을 올릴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캐시나 혹은 보스를 잡아서 조각을 모아 외형을 갖추면 또 한번 전투력을 올릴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속성, 탈것에 바로 속성단을 올려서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바로 무공인데요. 무공도 이렇게 레벨업을 시켜주면 효과가 조금 증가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경매장이 어떻게 갖춰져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경매장을 또 한번 열어보게 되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경매장이라는 게 직접 그 판매하는 아이디가 판매하는 유저의 아이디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유저의 아이디를 검색을 해서 아이템을 구매하면 되겠습니다. 별이 달려있는 장비들이 상당히 전투력이 높은 걸 볼 수가 있는데, 보스를 잡거나 혹은 그 장비를 주는 던전, 파티 던전에서 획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마지막으로 도감, 바로 장비를 획득을 함으로써 이 장비를 모으면 귀속원부를 획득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장비들은 획득을 하는 게 어렵지 않겠죠. 이 개인 보스에서 다 얻을 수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되도록이면 빠짐없이 보스를 꼭 격파한 후에 장비들을 수집해서 귀속원부를 획득하는 게 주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임에서 현재 이렇게 세력이 나뉘어져 있죠. 정과 사로 나뉘어져 있는데, 랜덤으로 직업을 선택하면 이렇게 귀속 원부 150원부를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랜덤으로 세력을 구분 짓는 게 귀속 원부도 획득하고 이득이 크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저도 42레벨이기 때문에 이 게임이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긴 어렵고요. 이러한 컨텐츠들이 있다 라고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오픈했기 때문에 오늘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 또 게임에 대해서 여러분들 직접 평가 내리시길 바라고요. 저는 90이었고요. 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